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오수송 목사고요. 신학교에서는 위트니스오 교수로 이렇게 이제 강의를 뭐 여러 군데서 하고 있습니다. 뭐 만나서 반갑고요. 지난주에 잠깐 좀 인사를 드렸습니다. 원래는 뭐 장로교 통합측 출신 목사고, 지금 특별히 이제 요한계시록과 종말론 쪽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연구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성경신학자니까 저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강의를 하고요. 그 외에도 뭐 4차 산업혁명이나 기독교 세계관에 대해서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게 간단하게 여러 목사님들이나 집사님들하고 나눌 주제가 바로 천년왕국에 관한 건데요. 굉장히 어려우면서도 또 많은 또 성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핵심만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한 20, 30분 정도 말씀을 드리고 또 여러 목사님들이나 집사님들의 또 의견도 이렇게 discussion 하면서 함께 나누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이제 핵심만 좀 이렇게 너무 딱딱하지 않게 그렇게 <laughs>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천년왕국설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네 가지로 이렇게 정리가 되죠. 후천년설, 그 다음에 세대주의 전천년설, 그리고 역사적 전천년설, 바로 무천년설. 이게 가장 대표적인 네 가지 이론입니다. 후천년설은 세상이 점점 좋아지다가 자연스럽게 예수님이 재림한다는 그런 해석인데, 지금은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이 제1차 세계대전, 제2차 세계대전을 지나면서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 가고 있고 소망이 사라져 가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대주의 전천년설은 다음 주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역사적 전천년설과 무천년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역사적 전천년설인데요. 이게 이제 뭐 교재도 있지만 뭐 교재 참고하시면서 여기에 뭐 얽매이지 않고 그냥 강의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역사적 전천년설은 요한계시록의 문맥을 존중하는 입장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계시록 19장이 예수님의 재림장이잖아요. 그리고 20장이 천년왕국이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그 순서를 따라서 계시록 19장에 예수님이 재림하고 난 이후에 이 땅에 천년왕국이 세워지고 또 순교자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는 해석입니다.
그런데 이제 무천년설은 지상에 문자적인 천년왕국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까지 신자들이 이 땅에서 예수님의 왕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종말론적인 시대. 뭐 쉽게 얘기해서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노예 시대에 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권세를 천년왕국으로 표현했다, 이렇게 보는 개념입니다. 먼저 역사적 전천년설 입장에서 한번 이렇게 대충 한번 이렇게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계시록 16장에는 7개의 대접 심판 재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말론적인 세계적인 파멸이 예고되고 있죠. 보면 뭐 지진도 일어나고 엄청난 우박들이 쏟아지는 대재앙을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소위 말하면 대환란 시점 중에서도 굉장히 마지막 그 시점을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은 이 7개의 대접재앙이 쏟아지는 시점은 거의 계시록 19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재림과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라고 그냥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 예수님의 재림으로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산채로 유황 불못에 던져지죠. 그리고 나머지 악의 군대는 그리스도에서 모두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예수님이 재림할 때 이러한 종말론적인 심판이 세상에 쏟아지고 난 후에 지상에는 뭐가 세워진다고요? 천년왕국이 세워진다고 말하는 거죠. 역사적 전천년설은. 그리고 사탄은 바로 그 기간 동안 무저갱에 감금이 되어지게 됩니다. 근데 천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천년왕국 말기에 사탄이 다시 풀려나는 역사가 있을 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땅의 사방 백성을 미혹하게 됩니다. 이 곡과 마곡이라고 그러죠. 사방 백성을 미혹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거룩한 성을 대적하게 되는데 하늘에서 심판의 불이 떨어져서 소멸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백보좌 심판이 열리고, 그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 그 다음에 영원한 불못인 지옥, 이 두 가지.
오수송 목사님, unmute 해주세요. 뮤트 돼버렸어요. 목사님.
들립니까?
예, 아까 거기서부터 다시 해주세요.
네.
하여튼 어디서 해주세요. <laughs> 조금 앞에부터.
네, 그럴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역사적 전천년설은 그 요한계시록 19장과 20장을 그냥 자연스럽게 시간적 순서로 읽게 될 때에 해석되는 게 바로 역사적 전천년설이다. 이렇게 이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역사적 전천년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신학적 약점이 있어요. 이런 순서로 이야기될 때, 아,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이 땅에 문자적인 지상 천년왕국이 세워지고, 그게 이제 유대인 중심이 되게 되면은 세대주의 전천년설이 되죠. 그러나 역사적 전천년설은 유대인 중심이 아니라 신자 중심의 지상 천년왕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왕국이 이제 세워진다고 이제 믿고 있는데, 이런 역사적 전천년설도 몇 가지 이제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이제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이제 16장과 그 다음이에요. 한 넘기시면 돼요. 예, 이 인물 넘기시면 됩니다. 예, 바로 요 장이죠. 예, 16장과 19장에서 종말론적 심판을 그리고 있는데, 이건 세계적인 대재앙이거든요. 그런데 계시록 20장 8절에 보면 지상천년 왕국 말기에 하나의 반역이 일어납니다. 배도라고도 할 수 있고 반역이 일어나는데, 그게 땅의 사방 백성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일어나는 이 땅의 사방 백성은, 그러면 이 백성은 도대체 어디서 생겨난 백성들인가 하는 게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뭐 지구가 쉽게 얘기하면 불 같은 재앙들이 쏟아지는데, 과연 이 수많은 백성들은 어디서 살아남아서 이렇게 바다의 모래와 같은 많은 백성들이 되었을까 하는 의문점이에요. 뭐 어떤 분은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이제 땅굴이나 동굴 속에 살아남았던 사람들이 인구가 분식된 게 아닌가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약간 그런 의문점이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지상천년왕국이 문자적으로 존재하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미 죽은 순교자들 또는 뭐 우리가 보통 신자들 전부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예수님이 재림할 때 부활체를 입게 되죠. 그래서 이 지상에서 왕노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땅의 사방 백성들, 불신자라고도 할 수가 있는 이 땅의 사방 백성들은 부활체가 아니라 기존 인간 육체를 입고 함께 살아간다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느냐, 그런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이 모든 상황이 이제 이해가 되더라도 지상천년왕국은 누가 통치하세요? 바로 예수님이 통치하시죠. 예수님이 직접 다스리시는 천년왕국인데 이 천년왕국도 결코 완전한 왕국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천년 후에 사탄이 다시 풀려나와서 이 지상의 백성들을 미혹해서 그리스도를 대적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왜 이러한 불완전한 지상 천년왕국 시대가 꼭 필요한 것인가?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난 이후에도 바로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왜 지상 천년왕국을 통과를 해서 이런 천년왕국을 만들어야만 하는가 하는 의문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네 번째 문제가 뭐냐면, 이게 나중에 이제 구약을 예언서를 이해하는 그런 문제와도 연관되는데, 한 예를 들면 스가랴서 12장부터 14장까지가 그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된 장입니다. 그런데 이 스가랴, 특별히 스가랴 14장에 보면 모든 열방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제사를 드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바로 피의 제사의 재현입니다. 성전이 다시 세워지고 피의 제사를 드리고 또 제사용 고기를 솥에 삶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 있죠. 이것을 이 스가랴 14장의 예언이 지상 천년왕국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경우에 이 초막절을 지키는 문제, 그 다음에 제단에 바치는 고기에 대한 이 말씀은 옛 성전 제사가 부활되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건가 하는 거죠. 그렇다면은 예수님이 신약시대에 오셔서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히브리서의 신학이 뭡니까? 영원한 대제사장 오신 예수님이죠. 그 중보자 되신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산 제사로 드림으로 인해서 구약의 모든 율법을 완성하시죠. 그럼으로 인해서 구약의 율법과 제사 모두를 다 폐하십니다. 그게 이제 바울 서신에도 나와 있는 말씀이죠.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 것이냐 하는 거죠. 히브리서와 바울 서신이 얘기하고자 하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약의 제사가 다 완성됐는데, 그러면 스가랴 14장을 문자적으로 만일에 이해해서 이것이 지상 천년왕국 안에서 다시 재현된다고 하면 바로 제사법이 율법이 폐해졌다고 얘기하는 신약 성서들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하는 충돌이 생긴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무저갱에서 다시 풀려나온 사탄에게 미혹당하는 땅의 사방 백성들이 원래부터 악한 백성들인가 하는 것이죠. 악한 백성들을 보통 보죠. 불신자들로 보는 거죠. 근데 이 백성들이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난 후에 살아서 천년왕국에 같이 들어와 있는 건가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건가, 아니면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천년왕국 말기에 사탄의 미혹을 받아서 배도하는 역사가 다시 일어나는 건가 하는 거죠. 그래서 천년왕국에 들어갔다는 것이 구원인데, 그런 구원조차 완전하지 못하고 천년왕국 말기에 사탄에 의해서 다시 시험을 받아서 불의 심판을 받고 지옥으로 다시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인가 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이 외에도 또 어떤 문제가 될 수 있냐면, 불신자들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지상 천년왕국에 받게 되는데, 예수님의 직접 통치를 받고서도 이 불신자들이 변화가 안 되냐는 그런 얘기죠. 성경을 보시면요, 이 교재는 없는데 사도 요한이나 다니엘이나 에스겔 같은 선지자도 예수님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쓰러지는 장면이 나와요. 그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인간의 육신이 감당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다스리시는 천년왕국은 말 그대로 예수님의 완벽한 영광과 능력과 임재가 아주 충만한 나라죠. 그런 충만한 나라에서 이런 불신자들이 통치를 받는데 그 영광 앞에서 변화가 안 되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년이 지났을 때 사탄의 미혹에 빠질 만큼 예수님의 영광을 도대체 맛을 못 보냐는 겁니다. 천년 동안. 그런 문제도 있고요. 또 나아가서 어떤 문제가 또 있냐면, 자, 지상 천년 왕국이 생겼을 때 역사적 전천년설 좀 얘기하는 거예요. 지상 천년 왕국이 생겨서 예수님이 그 부활체를 입은 신자들과 함께 지상에서 천년 동안 왕노릇 한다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러면은 그 전까지 천국에 있었던 성도들도 내려오는 건가? 천국에 있었던 성도들, 아브라함이나 뭐 엘리야나 모세나 아니면 뭐 그죠? 어저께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나 다 천국에 있는 성도들도 다 이 땅으로 내려와서 예수님의 천년왕국에 함께 동참하는 건가? 아니면 천국에 있는 성도들은 그대로 있고 예수님의 재림 직전까지 살아있었던 사람들만 부활체를 입고 지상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사는 건가? 그러면은 하늘에는 기존에 천국이 있고 지상에는 천년왕국이 있는 건가? 아니면은 천국에 있는 성도들이 지상 천년왕국으로 내려와서 함께 생활한다면 그 천국과 지상 천년왕국은 어느 게 더 완전한 나라인가? <laughs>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거죠. 여기까지 이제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천년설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천년설은 <clears throat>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상 천년왕국이 따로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바로 백보좌 심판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신자들 들어갈 거라고 보는 해석 방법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무천년설 또는 현천년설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무천년설이라는 것은 천년왕국이 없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지상 천년왕국, 문자적 천년왕국이 없다는 얘기죠. 천년왕국이 있는데 그 천년왕국은 영적인 천년왕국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교회 시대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무천년설 입장에서 계시록 20장을 해석을 해보면요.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나중에 뭐 이제 상세한 거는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으면 제가 드리고요. 자, 계시록 20장 1절과 2절에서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쇠사슬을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와서 용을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하는 이 사건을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일어나는 사건으로 보는 게 아니라 요한계시록 12장에 있는 사건과 동일한 사건으로 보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2장에는 무슨 사건이 기록되어 있냐면 용이 곧 태어날 아기를 잡아먹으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그 아기가 승천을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메시아 초림을 얘기하는 거죠. 초대교회 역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기인 예수님이 임하셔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십자가 사건으로 사탄이 결박을 당하는 사건, 바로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사건을 계시록 20장에서는 1절과 2절에서 다른 관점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쇠사슬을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와서 용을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는 사건. 이 1000년이 무천년설에서 뭐라고요? 바로 천년, 상징적인 천년 기간 동안 신자들이 왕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기간이라고 말씀드려요. 바로 이 사건과 동일한 사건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탄이 무저갱에 감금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징적인 천년왕국 동안 감금이 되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게 무천년설인데, 그러면 무천년설은 완벽한 해석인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그게 뭐냐면, 이 20장 1절과 2절을 보면 이 사탄인 용이 결박을 당하는데 무저갱의 결박을 당하고 또 인봉까지 쳐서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도록 한단 말이에요. 이건 철저하게 감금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베드로 사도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활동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12장도 사탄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여자의 후손인 교회 공동체를 따라다니면서 박해를 하는 적극적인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여자의 후손은 광야로 쫓겨나가거든요. 사탄에 의해서, 용에 의해서. 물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교회를 갖다가 보호하시죠. 그렇지만 사탄은 굉장히 맹렬하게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자기 때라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 때겠죠. 재림 때까지 자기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걸 보고 바로 여자의 후손인 교회 공동체를 집요하게 공격하는 모습이 요한계시록 12장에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거냐면 말입니다. 20장 1절과 2절은 사탄이 사실 꼼짝도 할 수 없는 감금 상태인데, 거꾸로 베드로전서 5장 8절이나 요한계시록 같은 본문인 12장에서는 사탄의 적극적인 활동을 기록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무천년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하는 이런 문제들이 존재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제가 이제 다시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역사적 전천년설은 계시록 19장에 있는 예수님의 재림사건, 그 다음에 20장에 나와 있는 천년왕국을 자연스러운 시간순으로 이해할 때에, 그리고 20장에 나와 있는 이 천년왕국 때에 목배임을 받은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를 한다는 것을 문자적으로 이해할 때 해석하게 되는 해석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무천년설은 요한계시록을 제가 좀 어려운 말을 써서 죄송한데요. 반복적 진행법으로 봅니다. 즉 요한계시록이 계속 같은 사건을 반복하면서 심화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렇게 볼 때에 이 무천년설의 해석은 계시록 20장의 천년왕국이 문자적 천년왕국이 아니라 영적인 천년왕국이다 라고 보면서 계시록 20장에 나와 있는 목배임을 받은 영혼들이 그리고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를 한다는 이 살아서를 영적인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즉 이 살아서를 일종의 거듭남으로 이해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제 역사적 전천년설과 무천년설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2000년 동안 이제 논쟁이 되고 있는데요. 초대 교부들은 역사적 전천년설을 많이 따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중세 오면은 어거스틴에 의해서 상징주의 해석이 도입되면서 무천년설적인 해석이 들어왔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2000년 동안 이 요한계시록 해석자들은 네 가지 해석법 중에서 특별히 두 가지 역사적 전천년설과 무천년설이 신학적인 근거와 성경적 기반이 탄탄하다고 보고 계속 이 둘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논쟁이 지금까지도 계속되어 있다. 제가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천년왕국설을 내가 역사적 전천설을 믿는다. It's okay. 내가 무천년설적으로 나는 믿고 싶다. It's okay. 왜냐하면 천년왕국에 대한 해석은 구원론에 관한 해석이 아니라 계시록 20장을 어떤 관점에서 해석할 거냐의 차이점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건 아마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계속 논쟁이 계속될 거예요. 왜냐하면 어느 한쪽도 절대적이지도 않고 어느 한쪽 이론도 나름대로 단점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건 인간이 완벽하게 설명할 수 없는 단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의 관점은 뭐냐면 어떤 관점도 고집을 해서는 안 된다. 한쪽 관점만이 옳고 다른 관점은 틀렸다고 매도하거나 비판해서도 안 된다고 보여요. 저는 이 천년왕국을 가지고 신학자들이나 성도들이 논쟁할 필요도 없다. 아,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구나 라고 이해하면 된다고 보는 관점이고요. 제가 보는 관점은 뭐냐면 제가 작년에 이제 요한계시록 주석을 완성했는데요. 아직 출간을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은 요한계시록이 강조하는 것이 천년왕국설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의 궁극적인 강조점은 계시록 21장과 22장에 나와 있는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New Jerusalem이 궁극적인 강조점이에요. 천년왕국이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문자적으로 이 땅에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그 천년왕국도 마지막 때에 사탄이 풀려나와서 다시 대적하는 불완전한 왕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에 우리가 목숨을 걸 필요는 없다. 우리는 지상 천년왕국이 있든 또는 영적인 천년왕국이든 관계없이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재림 사건이고 예수님의 재림 사건을 통해서 도래하게 될 새하늘과 새 땅이 궁극적인 신자들의 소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 새하늘과 새 땅, New Jerusalem이 바로 하늘에 있는 성도들도 그렇고 지상에 있는 신자들도 소망하는 영원한 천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보는 결론입니다.